할렐루야.
아멘.
네. 갇힌 자 선교 자료에 사형수의 마지막 부탁이라는 글이 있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육군 교도소에 김태수라는 사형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군대에서 중대원들이 고아 출신인 자기를 곱게 여기지 않는다는 생각에 앙심을 품고 있다가 어느 날 밤 보초 시간에 잠자고 있던 중대원들을 향하여 총을 난사함으로 많은 사상자를 낸 후 사형 선고를 받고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어차피 죽을 몸이라며 난폭한 행동을 일삼았는데 배식하러 온 사람이 자기를 이상한 눈동자로 쳐다본다며 철 빗장을 뽑아내어 배를 찔러 그 자리에서 죽였습니다. 태수라는 사형수가 이렇게 완악하다는 소문이 나자 그를 가까이하는 사람이 없었는데 유일하게도 김우영이라는 목사님이 매일처럼 찾아와서 어디 아픈 데 없나요? 이렇게 물으며 친절한 대화를 해주고 갔습니다. 애로움에 젖어있는 자기에게 관심을 주는 목사님이 기다려지면서 그의 마음에 완악했던 마음이 점점 녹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사형수 김태수는 목사님에게 묻기를, 목사님은 왜 짐승만도 못한 저를 버리지 않고 매일같이 찾아와 주십니까? 하고 계속 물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손을 꼭 잡고 그가 말하기를 손을 꼭 잡아 주었더니 그 사형수가 말하기를 나 같은 죄인도 예수님을 믿어도 됩니까? 라고 울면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태수는 이때부터 성경을 읽으며 기도하며 찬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사형 집행일 전날 독방에서 세례를 받았는데 새 사람으로 태어남에 감격하여 울면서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나에게도 어머니가 있었다면, 그리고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가족이 하나라도 있었다면 이런 자리에 와 있지 않았을 텐데 라면서 가슴을 아파하였습니다. 그는 사형 집행 시간에 할 말이 있는가라는 교도관의 말을 듣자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목사님, 모든 어머니들은 자녀를 위해 쉬지 말고 꼭 기도해 주실 것을 말씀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말 한마디를 마지막으로 남겨놓고 그는 멀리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갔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신약 마태복음 26장 36절에서 46절 말씀으로 예수님의 마지막 두 가지 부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지금까지 예수님과 제자들은 함께 있었고 함께 사역을 감당해 왔습니다. 하지만 십자가의 때가 눈앞에 닥친 시점에 제자들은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하신 두 가지 부탁을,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하신 두 가지 부탁을 모두 들어드리지 못하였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사명의 길 막바지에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본문 36절에서 41절을 중심으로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에 대하여, 두 번째는 본문 42절에서 46절을 중심으로 일어나라, 함께 가자에 대하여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첫 번째는 본문 36절에서 41절을 중심으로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에 대하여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겟세마네에 이르렀습니다. 겟세마네는 예루살렘의 동쪽 감람산 기슭에 있는 동산으로 기름을 짜는 곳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겟세마네는 예루살렘의 동쪽 감람산 기슭에 있는 동산으로 기름을 짜는 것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이곳은 아마도 올리브 과수원이었을 것이라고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올리브 과수원이었을 것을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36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당신이 기도할 동안에 그곳에 앉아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본문 37절에서 38절에서는 변화산에 동행했던 세 제자, 그 세 제자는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변화산에 동행했던 세 제자만 데리고 조금 더 가셔서 당신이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거기 머물러 함께 깨어 기도할 것을 부탁하셨습니다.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을 만나도 흔들리지 않으시던 분이 고민하고 슬퍼하시며 기도를 요청하셨습니다. 게다가 지금껏 하나님의 뜻과 다른 것을 언급조차 하시지 않던 분이 이때는 하나님의 섭리를 피하기 원한다고 하실 정도로 심각한 고통을 겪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니라 그 누구라도 신앙은 고사하고 인간의 도의만 따지더라도 이 상황에서는 모두가 함께 깨어 같이 기도하고 그분 곁을 떠나지 말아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러한 일반적인 기대를 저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느냐 라고 탄식하시며 저들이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깨어 기도해야 한다고 간곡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죽기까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마음을 먹어도 기도하지 않으면 연약한 육신이 그 시험에 이겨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본문 40절에서 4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40절에서 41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깨어 기도하는 모습이 없이는 절대로 세상의 공격을 이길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것이 깨어 있어 기도하라는 것이었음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는 본문 42절에서 46절 말씀을 중심으로 일어나라, 함께 가자에 대하여 전하겠습니다. 본문 42절에서 예수님의 둘째 기도는 첫째 기도의 내용과 많은 차이를 보였습니다. 첫째 기도에는 그 잔이 지나가는 것에 중심이 있다면, 둘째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잔을 마시겠다는 결단의 중심이 있습니다. 첫째 기도에는 예수님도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 잔이 그냥 지나가는 것에 중심이 있었어요. 그러나 둘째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잔을 마시겠다는 결단의 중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잠에 빠져 아무런 변화가 없어 보였습니다. 여기서 마태는 다시 한번 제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음을 크게 부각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제는 자고 쉬라고 하셨습니다. 이제는 자고 쉬라고 하셨어요. 사실 제자들은 잠만 잤고 예수님만 홀로 기도하셨는데 이러한 말씀은 책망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안식을 주신 말씀이었어요. 지금까지도 계속 자면서 쉬고 있었는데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이 그들에게 또 이제는 자고 쉬라고 이렇게 또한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본문 46절에서는 함께 깨어 기도하지 못한 제자들에게 다시 일어나라, 함께 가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는 아가서에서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게 사용한 사랑 표현과 같습니다. 아가서 2장 10절 말씀과 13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아가서 2장 10절 말씀과 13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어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아멘.
이렇게 솔로몬도 술람미 여인에게 일어나서 함께 가자 라고 하면서 사랑을 표현하였습니다. 예수님이 홀로 겟세마네 기도에 영적 싸움을 감당하는 동안 제자들은 잠만 잤는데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들과 함께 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후 본문을 살펴보면 이 두 번째 말씀마저 제자들은 따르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 손을 결코 놓지 않으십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 더 가까이 가기 위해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아멘.
주님과 함께함이 진정한 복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방금 전까지 죽음을 불사하고 예수님과 함께 하겠노라 단언하던 베드로는 죽음은커녕 졸음의 무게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영적 싸움이 벌어지는 최전선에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준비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벌어지고 있는지 몰랐으며 예수님이 그렇게 부탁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엄중한 시간에 깨어있지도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영적 상황을 알고 그것을 위해 깨어 기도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제자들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그들은 이제 쉬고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자유가 아니었습니다. 성도의 삶에는 여러 가지 제한이 있습니다. 공동체의 관계, 예배, 헌금, 봉사와 헌신 등 참 많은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것에서 벗어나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그것보다는 욕심과 게으름으로 망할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자유롭게 하나님을 믿고 따를 수 있다는 것에 항상 감사하면서 우리의 욕심과 게으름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우리의 길이지 아니할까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가 있을 때 주어진 훈련을 게을리하지 말고 사명에 소홀함 없이 충성스럽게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삶은 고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은 매우 좁고 험합니다. 그렇다고 편한 방향으로 가셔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런 모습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으로 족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부터는 그분을 주로 고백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장성한 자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서두에서 말씀을 전하였듯이 군대 사형장에서 죽음을 앞둔 병사는 목사님에게 간곡하게 마지막 부탁을 하였습니다. 이 세상 모든 어머니들은 자녀를 위해 쉬지 말고 꼭 기도해 주실 것을 전해달라고 이렇게 말 한마디를 남겨놓고 그는 멀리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갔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기도입니다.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마지막 두 가지 부탁을 하였습니다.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이렇게 간곡하게 기도를 부탁하였지만 아쉽게도 예수님의 마지막 두 가지 부탁은 모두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실패를 교훈 삼아 우리는 이 말씀을 생명처럼 여겨야 하겠습니다.
아멘.
주님이 홀로 기도하시도록 내버려 두지 않겠노라고 결단하고 주님이 홀로 죄인들에게 끌려가시도록 내버려 두지 않겠다고 결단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언제나 주님과 함께 기도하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제자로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마지막 두 가지 부탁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하여 겟세마네 기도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결코 슬픔과 고민 가운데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 당신과 함께 하시는 아바 아버지를 신뢰하셨고 당신을 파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당당히 맞이할 힘을 얻으셨습니다. 그 결과 슬픔이 아닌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다고 하였습니다. 저희 몸된 교정선교교회 지체들과 전국 교정시설에 갇혀있는 형제 자매들, 그들을 돌아보고 있는 교도관, 그리고 오늘의 하나님 백성들 모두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희생하고 헌신함으로 기도를 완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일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 모든 민족과 세계 열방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가운데 교정선교교회 지체들 모두가 영육간의 건강을 유지하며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되어 코로나19 이전의 상황으로 다시 돌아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공동체에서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로 서울 동부구치소가 정상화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19로 인하여 모든 교도관과 수용자 그리고 그들의 가족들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기 위하여 함께 깨어 기도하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